이재분!
저 나도 I love you. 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 금만 값어치였던 동전 같았던 내 서름 그 누가 알까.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아유, 예. 아유, 고맙습니다. 어, 끝날 시간이 뭐 다 된 것 같으니까 제가 한 곡만 더 보내드리고 선생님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싶은 노래 혹시 계세요? 에? 태클을 걸지 마. 태클을 걸지 마는 사실 조금 불량한 노래라 사실 내가 태클을 걸지 마의 내력을 내가 그 잠깐 말씀드리면 저희 아버지 산소 앞에서 만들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 제가 무명생활이 길다 보니까 아버지 산소에 가가지고 아버지, 하, 아버지는 나한테 뭐 그렇게 특별하게 물려준 것도 없는 양반이 왜 나를 아직까지 이렇게 좀 헤매게 만듭니까? 그랬더니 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이, 야 이놈아, 너는 그 계통에서 그렇게 그렇게 오래된 놈이 왜 아직도 이렇게 헤매고 있느냐.
앞으로 태클을 거는 사람이 있으면 이 애비가 막아줄 테니 마음껏 한번 날아봐라. 마음껏 날아보라는데 뭐가 있어야 날아보지 사실. 그렇잖아요. 예. 근데 거기서 사실 제가 마음의 결심을 하게 되었어요. 아, 사나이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두려울 게 무엇이 있는가. 어, 삶도 죽음도 사실 교차하는 이 세상인데 한번 내가 죽는 힘을 다해서 한번 해보자. 그래서 사실 그때부터 자신감이 좀 들어가지고 태클을 걸지 마라 거기서 탁 만들었어요. 가사를 보면은 기가 막히잖아요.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착각도 마라. 그래 한때 삶의 무게 견디지 못해 긴긴 세월 방황 속에 청춘을 묻었다. 어허허, 속절없는 세월 다 튀어서 무얼이여. 다 튀어서 돌이킬 수 없는 인생이거든. 사실 이 가사를 제가 써놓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 내가 살아온 내 인생의 뒤안길이구나. 그렇잖아요. 어, 그래서 그때 제가 다른 노래를 하고 있을 때인데 이 노래를 바꿔가지고 피알을 좀 하다 보니까 사실 진성이라는 이름이 여러분께 조금씩 어필되기 시작했어요. 근데 사실 요즘에는 이 노래를 잘 안 부릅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요즘에는 정적인 노래를 제가 좀 많이 불러요. 농촌에 가면은 육십 대 이상 되신 어머님들은 사실 진성이라면 괜히 이유도 없이 자지러져요. 왜냐? 노래를 보릿고개, 어, 보릿고개 안동역에서, 그리고 어, 대부분 요즘에 그 동전인데 이런 노래들이 어머님들이 살아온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살아온 인생의 어떤 그런 것들하고 비교가 되는 그런 글을 내가 많이 쓰다 보니까, 제가 지금 노래도 대여섯 곡을 만들어 놨어요. 내년 봄에 아마 노래가 한 네 곡 더 나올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아침에 회장님이 좀 뭐 이렇게 다치시다 보니까 정신이 없으셔가지고, 에? 내가 바보야!
눈시울을 적시면서 그님에게 안녕하며 작별에 인사하고 이제 와서 후회하며 눈물 짓네. 가지 말라 잡아볼걸 사랑한다 말해볼걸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야. 내가 바보야, 내가 바보야. 참지 못한 내가 바보야. 눈시울을 적시면서 떠나가는 당신에게 작별의 인사하고 이제 와서 후회하며 눈물 짓네. 뒤돌아가는 당신 가지 말라 잡아볼걸 이제 와서 후회할 줄이야. 내가 바보야, 내가 바보야. 참지 못한 내가 바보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